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쇼호스트 조함입니다.
네, 송미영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지금 오후 네 시 정도 되고 있고요. 저도 바로 이제 좀 집에 있다가 딱 나왔는데 오자마자 느낀 게, 아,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다.
더워요, 진짜.
지금 그냥 막 뛰지도 않았거든요, 사실. 근데도 굉장히 더워서 이럴 때는 좀 시원한 아이스커피 한잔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마침 저희가 이 아이스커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
음, 음, 음,
물론 아이스커피는 아니고요.
네,
그냥 에슬로우 자체의 더치커피.
음,
이걸 저희가 뭐 아이스로도 제조를 하고 뭐 많이들 좋아하시는 아포가토, 라떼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에요.
음. 라떼도, 라포마토. 네.
네, 좋습니다.
네, 오늘 커피 드셨나요, 아미 씨?
저는 오늘 사실 방송 때문에 안 마시긴 했는데 아침마다 원래 마셔요.
음. 저도, 저도 하루에 적어 최소 한 잔 이상은 적어도 먹습니다.
음, 맞아.
커피숍에 안 가도 집에서라도 먹거나 꼭 한 잔 이상씩은 먹는데 저도 오늘 아직 안 먹었어요.
그쵸. 음, 음, 그쵸. 아, 아직. 그러니까 저희가 딱 많이 먹으면 굉장히 시원하겠죠?
에슬로우를 위해서. 네네.
근데 사실은 뭐 커피는 많은 분들이 매일매일 챙겨 드실 거고 아니면 뭐 가끔씩이라도 챙겨 드시더라도 그게 나가는 돈 무시 못 하거든요.
음.
그쵸?
맞습니다. 네.
근데 저희가 오늘 일단 보여드릴 구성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제품 요거 하나짜리가 이백오십에서 삼백짜리 정도 되거든요.
음. 음.
이게 한 정확히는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가 돼요.
음, 음.
근데 이 제품이 원래 한 병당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가 하거든요.
원래 더치커피가 정성이 들기 때문에 가격이 좀 있잖아요.
어, 그쵸. 근데 특히나 이게 에슬로우가 더 비싸요. 사실은.
음.
그러니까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원래 사실은 조금 더 비싼데, 그쵸.
프리미엄 브랜드예요. 네.
근데 저희 오늘은 원래 이렇게 지금 옆에 미영 씨 앞에 이렇게 딱 예쁘게 있는 패키지처럼 세 병짜리 박스 하나가 원래 나가는 것도 저희가 할인해서 사만 원에 드릴 건데, 이 생방송 중에 들어오시면 이 예쁜 원통 안에 한 병을 더해서 총 네 병을 사만 원에 무료 배송을 드리는 거예요.
음. 음. 오. 방송 중에만 더 가는 한 병 더 추가 배송으로 네 개 세트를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음. 그쵸. 맞아요. 사실은 이게 따지고 봤을 때는 한 병당 만 원도 안 되는 꼴이죠. 뭐 배송비 따지게 되면.
음.
근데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한 병당 한 일곱 잔에서 여덟 잔 정도가 나오거든요.
네.
물론 저희가 더치커피 나는 좀 생소해, 나는 좀 타먹는 그 비율 모르는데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저희가 컵도 같이 드릴 거예요.
음. 오.
계량컵까지 드려서 이 예쁜 박스 조금 이따가 저희가 뭐 상세 사진으로도 보여드리겠지만 그냥 이거 자체로 딱 받으셔도 굉장히 기분이 좋지만 특히나 패키지 자체가 고급스럽다는 거는 누군가한테 선물로 줬을 때가 같이 두 개가 같이 나와요.
네. 이 컵까지 주니까 참 좋네요.
음, 그쵸.
눈금이 다 있어요. 진짜 이 같이, 같이 에슬로우를 타먹을 수 있게 눈금까지 있는 이 커피로 해서 완전 이거는 딱 봐도 선물 세트, 선물용이거든요.
음, 그쵸. 누가 봐도 받았을 때 기분 너무 좋을 만한 거, 그죠?
네. 맞아요. 그, 거기다가 방송 중에 한 병 더 추가가 되니까 정말 좋네요, 오늘.
음, 네. 그죠? 아, 우리 코주부님 오셨네요.
와, 코주부님 오랜만이다.
반갑습니다. 밑에 계세요? <laughs> 보고 싶네요.
와.
또 오늘도 보고 싶어요, 우리 코주부님.
네, 코주부님 사랑합니다, 저.
자, 좋아요.
음.
아, 근데 지금도 굉장히 더워서 일단은 저희가 뭐 조금 이렇게 이 제품만의 특별한 특징을 저희가 좀 설명을 드리고 싶기도 하지만 먼저 타는 걸 보여드린 다음에 조금 사, 세세히 설명을 드릴까 해요.
음. 네. 음. 네.
자, 일단 보여드리면은 저희가 요 예쁜 병에 나가는 거거든요. 요게.
요술, 마술사 병 같아요, 이거.
음. 근데 이게 진짜 예쁜 게 사실은 우리가 병은 뭐 한 번 쓰고 버리는 분들 많이 없으실 거예요.
음.
보통은 뭐 약간 활용을 하지 않을까. 너무 예쁘니까.
이거는 다 쓰면은 허세용으로 <laughs> 집에다가 전시, 전시하고 싶어요.
음. 음. 진짜. 어. 아니면 양념통 있잖아요.
음.
뭐 간장이나 뭐 그냥 양념 같은 거 딱 넣어놓기도 너무 좋아요.
간장 넣으면 진짜 고급스럽겠다.
까먹고 그냥 먹을 것 같아.
그치, 그치.
그죠?
커피인 줄 알고 그냥 원샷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이렇게. 근데 이게 지금 뚜껑 여는 법까지도 옆에서 이렇게 딱 되거든요.
응. 아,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사실 예쁜 걸로 봤을 때도 기분이 일단 좋은 건 맞아요.
음.
근데 더 좋은 건 산패를 막아준다는 거.
음.
보통 플라스틱에 좀 담겨져 있는 것들도 많거든요. 뭐 커피숍 갔을 때 더치커피를 다 팔지도 않아요.
네. 봤어요.
그죠?
음, 음.
근데 판매하는 데를 딱 가면은 보통이 한 플라스틱이나 아니면 뭐 유리병이라고 해도 좀 길다란 그냥 기본적인 거.
많이 봤어요. 플라스틱에. 네네.
근데 지금 저희가 병으로 이렇게 예쁘게 드리는 거는 산패를 일단 막아주니까 그거에서 일 차적으로 위생이 좋다.
음.
그리고 나서 예쁘니까 내가 마시기에도 누군가한테 선물을 줄 때도 좋다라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이렇게.
음, 음.
그래서 이거를 저희 둘 다 뭐 바리스타 자격증 없잖아요, 사실.
네.
근데 쉽게 만들 수 있는 법, 우리 미영 씨가 한번 한 컵 계량해 주실래요, 혹시?
<laughs> 네, 여기 십오 밀리리터에 맞게 한 컵을, 네, 요 잔까지 눈금 있는 계량 잔까지 함께 드리니까 저처럼 커피를 잘 이렇게 모르는 분들도 요 컵에 맞춰서 십오 밀리리터 이렇게 딱 하면 됩니다.
응. 요거를 딱 한 컵을 해주시면 되고, 응. 네. 응. 네.
이게 약간 소주잔
응.